진아, 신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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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에헤헤. 친구는 아이고, 친구는 아직도 기냐? 응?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빠한테 오세요. 아빠. 아빠 오세요. 아빠 오세요. 아빠한테 와. 이리 오세요. 신아. 진군. 신군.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이리 오세요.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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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짝짝꿍 짝짝꿍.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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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신군, 신아, 신아 이리 와.